독학기숙학원 생활 어떨까? 내가 보여줄게. 독학기숙학원 팩트 체크. 그 첫 번째, 순공시간 열네 시간 확보 실화야? 강의를 듣고 있으면 다 아는 것 같고 내 머릿속에 쏙쏙 걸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왜 문제만 풀면 자꾸 틀리고 기억이 안 나지? 정답! 수업 들었으면 내 거로 만드는 시간도 있어야 하니까. 나한테 필요한 인강 큐레이션 쏙쏙 골라 듣고 자습시간 늘릴 수 있으니까 순공시간 열네 시간 확보할 수 있다고. 똑같은 이십사 시간 쓸데없는 시간은 줄이고 효율적으로 공부하면 순수 열네 시간 공부량 확보 가능! 순공시간 열네 시간 확보 실화 맞음. 팩트체크 완료! 팩트체크 그 두 번째, 학생 중심으로 설계된 최상위급 시설. 이거 실화? 이 조도, 온도, 습도 공부하는데 딱이야. 공기청정기, 미세먼지 제거 식물로 공기질 관리까지 꼼꼼하지. 머리가 쾌적해짐, 뇌세포까지 쾌적해지는 건 안 비밀. 공부할 거 쌓아두다 보면 좁고 답답한 책상 못 면한다. 아이패드로 인강 보면서 교재도 펼치고 필기한 노트도 펼치고 필기구 넣고 공부할 거 마구마구 쌓아둬도 답답하지 않은 책상. 이런 세상 처음이야. 인강은 봐야 되는데 딴짓할까봐 걱정이라고? 시스코가 있으니까 걱정 말라고. 학습 사이트 외 불필요한 사이트는 방화벽이 알아서 착착착 차단해줄 거야. 공부하다가 리프레시 필요할 땐 분위기 전환되는 스터디 카페에서 달달한 커피 믹스로 기분 전환하자. 수험생 때 연애 고민인 친구들 여기 집중! 물리적으로 독서실 건물 분리해 남녀 학생 전용 통로가 정확히 분리돼 있으니 연애 걱정 사전 차단 완료! 대학 가면 생겨요. 최상위급 시설 팩트체크 완료! 팩트체크 그 세 번째, 공부엔 필요한 게 다 여기 있네. 구멍 없는 체계적인 공부 시스템 실화? 혼공하다 보면 막힐 때가 있잖아. 이럴 땐 답답한 풀어줄 쌤들이 필요하지? 걱정 no no. 쌤들께 바로 질문 쌉 가능! 학습 상담까지 쌉 가능! 많이들 하는 독학기숙 오해 넘버원. 기숙학원에선 혼자 공부한다? That's no no. 공부량, 학습 방향도 체크할 수 있어서 공부에 필요한 거 다 주신다고. 내 곁에 페이스메이커 같은 느낌? 든든하고 의지되고. 공부하다 졸려서 잠깐 자야지 했다가 시간 순삭된 경험 있지? 여기 독재학원엔 학습관리쌤이 잠도 깨워주고 필요한 것들 피드백까지 꼼꼼하게 챙겨주시고 해결해주셔. 독재학원의 만능 해결사! 에스엔기숙학원 쌤들 forever! 체계적인 맞춤형 공부 시스템 팩트체크 완료! 팩트체크 그 네 번째, 에스엔 급식 먹고 스트레스 눈 녹듯이 사라진 경험 있다 없다? 기숙학원은 솔직히 급식으로 스트레스 푸는 거지. 인정? 어, 인정. 왜 용문 최고 맛집인지 고개가 절로 끄덕여진다니까? 먹다가 울 뻔했어요. 십구 년도 재원생 리얼 후기라는 건 안 비밀. 급식이 너무 맛있어서 살쪘다는 학생들의 불만 폭주 중. 힘든 모의고사 치른 날에는 특식을 준비하는 세심함까지. 힘들수록 밥은 챙겨 먹자. 급식 놓치지 않을 거예요. 급식 맛집 인증!
공부만 하나? 생활도 해야지. 에스엔의 기숙하우스. 공부 스트레스 잘 풀어주는 타파법이 다 여기 있네. 체력 관리도 하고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뒤편으로 강 있고 숲 있고 경치 좋은 숲세권. 문제 안 풀리고 슬럼프 왔을 때 산책로를 걸으면 머리가 맑아지고 얼마나 좋게요. 생활하기 좋은 기숙하우스. 독학기숙학원 궁금증 잘 해결했어? 궁금한 거 있음 또 물어봐. 고민하지 마세요. 어차피 여기 오면 성적이 엄청 오를 거니까. 여기가 공부 맛집 SN 독학기숙학원.